메르시 왜요?
메르시야! 아나 케어해 이 미친 새끼야.
아니 왜 욕을 하세요 형님? 메르시 한 게 재밌까 이 새끼야.
안녕. 정정당당한 승부가 무슨 재미야?
안녕하세요, 메르시 M 로나예요.
광고를 한다고?
반갑습니다.
또 보네 저 거지 같은 듀오 씨발 또 아우.
왜 그러세요 오카미님?
왜 쟤네들 못해? 메르시는 뭐 하는 거 보면은 픽하는 거 보면은 병신 것 같은데 솜브라는 뭐
아니 저 왜 그렇게 싫어하세요 님들아? 메르시.
아까 우리 부산 갔지?
아니 메르시 하는 게 죄입니까 새끼들아? 예?
아니야 4따위까지 메르시가 짱이지 뭐.
예. 왜 죄예요 이 새끼야.
루시우나의 루시우나.
가자. 네.
아니야, 그래도 뭐 그만 메르시면 더 있겠지.
오카미님 신고할게요.
아 그마
자, 해보자.
네.
메르시면은 욕 존나게 들어먹어.
오케이 가자고. 네.
존나 처먹긴 한데 그래도 그거 유지한다는 게 뭐 잘하는 거 아니야?
네.
그냥 믿고 한번 해봐.
오케이.
잘한.
유지하는 게 버스 타는 거에 사람 새끼가 아니지 그거는.
아니 왜 이게, 아니 메르시 지금 무시하시는 거예요?
야 너 본계 좀, 야 본계 그거 계정 줘봐. 너 본계 내 팀하게 팀으로 만나지 않게 하게 새끼야.
뭐요? 본 게 없는데요. 야 이 개자식아.
그마 메르시라.
예.
가자.
아 돌비 있다.
말이 너무 심한가?
오케이. 소리 보고.
미안. 네 가자. 네.
확인.
자 메르시로 캐를 갑니다.
켜줘.
네.
아니 메르시로. 오케이.
아!
부활.
부활!
S 평범. 가자.
솜브라 부활!
가자.
아, 왜 2층으로 가는 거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이스. 포타컷 포타컷.
포탑 잘랐어 우리.
네.
야, 거기 메르시 간다.
될거 아니야 이거. 확인. 한대 킹.
가자. 오케이.
해킹.
나이스 해킹.
한두 컷. 자.
오케이.
여기 킹 해줄까?
자자자자자자자. 자 빨리 아무나 해킹 해보여.
킹.
예. 위도 위에. 위도 위에.
한대 컷.
미친. 위도 위에.
너 위에 확인.
나이스.
해킹 해줘?
좋아.
나이스.
네.
아 힐 좀 줘라 힐 좀 자리야.
아니 힐무새세요 우리 자리아님.
가자, 가자. 도둑다.
네, 님 신고할게요.
뭐라는 거야 씨발 버러지가. 힐 달라니까 개새끼.
예, 죄송해요. 예.
아, 예, 오케이. 좋아요.
예. 아, 말 너무 심해요. 무서워요.
아까 부산에서 만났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이 개새끼들.
네.
그쵸.
아, 여기 내가
아, 뒤끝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형님? 예, 욕하지 마세요.
그래 세 판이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하자고.
왜 그러세요?
야, 여기 위로 잔다.
예. 저 상처 받았어요.
판단인데 왜 터져?
나이스, 가자. 네. 나이스.
아, 컷.
예.
자,
가자.
부활 좀.
야, 무슨 뭐 메르시 했다고 이 새끼 뭐 정치가 많어 이 새끼들 이거.
우리 뒤에 메르시 뒤로 한다.
지금 뭐 조선시대가 이 새끼들아.
메르시 해킹, 상대 메르시 해킹.
나이스. 오케이, 부활한다. 어, 야, 아니 뭐야?
한번 보이는 것 같은데?
정의 필, 정의 필.
한조 오른쪽에.
뭐 하는데?
아, 힐을 못 줘.
예.
아니 메르시 뭐 하는데? 누가 애들 다 딱딱.
네.
아, 저기 딱 있는데 그걸.
아, 이거.
에임 실화냐?
씨발, 아나 킬딜금이다, 이 호로쉘이들아. 뭐하냐, 니들?
아, 진짜 뭐 하세요, 이거?
아나 킬딜금인데 뭐하냐, 니들?
저는 힐금이요. 예.
니들 사람 새끼야?
예.
내가 뒤에 다 따주고 다녔는데, 씨발, 그 화물도 그거밖에 못 밀었어?
오케이. 솜브라!
아!
어, 조심하다.
겐지 케어 중, 겐지 케어 중. Nice EMP. Nice. 솜브라도 뒤졌어요. 덩달아. 안 되겠다. 딱총 간다.
위도 좀
핵 3명.
다다다다.
까봐, 위도 좀.
위도 필, 위도 필.
위로 필, 위로 필, 위로 보는 중, 위로 보는 중.
목표, 목표, 목표.
다 돌려, 다 돌려, 지금. 다 돌려.
나이스. 자탄 빨리 채워봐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야!
왜요?
아나 케어해, 미친 새끼야.
메르시.
아니 왜 욕을 하세요 형님? 메르시 한 게 재밌까 이 새끼야. 예? 아니 너무하신 거
야, 저 라인
저 메르시한테 어떡하는데.
아니에요 다들?
힐을 좀 해주라고, 아나한테.
내한테 왜 화풀이 하세요 이 새끼들아 진짜로.
아나한테 힐을 안 해주잖아, 지금 아나한테.
아 예. 아나 부 알.
아니, 우리 메르시가 그마에서 정치당해가지고 하기 싫어서 플래티넘 왔는데 여기서까지 정치하시면 어떡합니까?
당해야 돼, 저런 새끼는 진짜.
당연히 정신맞지, 메르시 하니까.
네. 아니 왜 메르시, 아니 메르시 하는 게 죄냐고요.
철학하니까 정치를 받지.
블리자드가 하라고 만들어놨는데.
에, 저 삐라 맞아요.
예.
갑시다.
버프 한번 오세요, 버프하면.
고.
버프 되면 오세요, 다시. 지금은 아닌 것 같아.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아니 적팀 또 메르시 나왔으니까 저한테 너무 뭐 그러지 마세요. 적팀 또 메르시 나왔잖아요.
같은 메르시인데 왜 그러십니까?
예.
너 자잖아, 저.
힐을 그만해, 메르시 하는 게 벌레 같은 새끼.
<laughs> 아니 너무하시네 진짜로. 용, 용, 용. 예.
아, 또 아나 필인데, 씨발, 힐을 안 해주잖아, 진짜 새끼야.
야, 이 할마치야 입 다물어. 아 아니에요. 예. 예.
제발, 제발 그만해. 그냥 게임해.
이 새끼 들어나오는구만.
우리 뒤에 한조.
야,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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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잡은 애쉬. 나이스.
예.
잡았어, 새끼야, 잡았어.
오케이. 야, 쟤네 메르시랑 한조랑 저기서 논다.
조심.
나이스. 예.
가자. 팔 밀면 돼, 얘네. 아니, 안 와.
오케이.
절대 안 와.
나이스. 메르시 M 로나요. 저 새끼 미쳤나봐 근데 진짜로. 왜 저러냐 나한테. 내 뭐 죄지었냐? <laughs>
아니, 메르시를 갔잖아. 메르시를 지금 왜 쓰는데?
들어봐야지.
얘기를 해보자.
메르시 원챔이고 메르시 제일 잘하니깐요.
딴 거 연습할 생각은 없어?
그럴 마음 없는데요. 말 걸지 마세요. 저는 메르시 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네 목소리 존나 똥꼬발랄하네. 팀을 안 만나게 해놓을게.
우리 메르시 좀 봐줘, 진짜. 거기서까지 정치당, 그마에서 정치당하는데 이까지 플랫까지 와서 정치당해야겠나. 아, 다이아네, 여기.
당해야지, 씨발.
의사가 필요한가요?
<laughs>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예.
빨리 와.
아, 이 새끼들 진짜로 골 때리네 진짜로.
근데 뭐 있냐?
예.
봐줄게. 브리핑 해줄게. 상대 위로
메르시.
저 한 번만 더 메르시 탓하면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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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맥크리.
안 할 거예요. 던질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닥쳐, 알았어,
위로 맥크리.
방벽을 씨발 깔아.
닥쳐, 알았어, 닥쳐.
야,
위로 맥크리 해줄게.
예. 이 개새끼들아.
오리사야, 방벽 깔아.
예.
노탱이야, 노탱. 가자.
아, 지 오리사야. 방벽 까는 것만 하는 거 아니야, 오리사는.
오케이. 예. 야이 아나님, 님 뭐 시어머니세요?
맥크리 왼쪽 갔다. 어?
왜 이래 쪼갈쪼갈 말이 많아요?
또
입 닥치세요. 메르시 원치만.
아 예. 아 예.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니 뒤로 간다.
야, 나 지금 광대 아파 죽겠다, 야.
좀 봐봐.
예. <laughs>
오 뭐야 뒤에 있다. 뒤에
위도우 뒤에, 위도우 뒤에.
뭐야 뒤에 뭐야?
이 위도 확인.
잡아 그거.
나이스.
또 보는 중. 클래스까지 보는 중.
메르시 잔다.
위도우 부.
클래스 필. 위도 필.
아!
필. 위도 필. 와! 어!
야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중.
컷.
자리야 케어 중.
컷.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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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리야 케어 중.
야, 나 뒤진다.
자리야만 케어 중.
야 뒤진다. 야 메르시 나 뒤진다.
자리야만 케어 중.
자, 가자. 들어가자 이제.
위도우 케어 중.
2층이야. 쫄 필요 없어.
못 들어가 일로.
위도우 케어 중.
가 가 가 가 가.
필요 없어. 쫄 필요 없어.
솜브라 케어 중.
가자. 들어가자.
아나 케어 중.
들어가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케어 중.
야 자리 케어해 자리 케어해 자리 케어해.
뒤 메르시 메르시 뒤에.
자리야 케어 중. 아나 케어 중. 아나 케어 중. 오리사 케어 중. 발키리 사용. 네.
오케이 가자. 우리 오리사 다이.
위도우 보는 중.
우리 오리사 살려봐.
위도우 컷.
매매야.
나이스. 한조. 한조 컷.
자. 나이스.
씨발! 이 새끼들이 미쳤나 지금.
들어봐 맥크리 거점 거점.
아나 케어 중. 아나 케어 중.
야 오리사 뭐하냐?
아나 케어 중.
오리사 있는 거야?
아나 케어 중.
거점 들어봐. 거점. 거점 브레이킹.
솜브라 EMP 쓰고 사망.
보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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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솜브라 EMP 쓰고 사망.
매매 미쳤나. 거점도 안 밟지.
야 오리사 뭐야 이 딱개새끼?
아하 아니야 아니야. 빼봐 빼봐. 매매야 좀 거점 좀 밟자 제발.
오리사 이 새끼 던지잖아 지금.
나 씨발 킬딜 음이야 이 새끼들아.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계속 욕하라고 했어요.
야 오리사 던진다고 이 미친년.
개소리야.
한 명 던져도 우리 상대 5명이 던지니까 괜찮다고. 가자.
네.
야야 씨발 야.
한 명 원래 6명 모이면 한 명은 빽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막아야 한다.
막아봐요. 네.
나
야 위도우 잡아 위도우
여기서
5분만 막아.
잡아.
막아야 해.
해킹해 해킹해 위도우 잡아.
해킹 해킹 해킹. 위도우 해킹.
위도 해킹 위도 해킹.
잡아 잡아 잡아
한쪽 오른쪽 위에.
위도 필.
잡아.
컷.
겐지 겐지 케어.
위도 컷. 바로 위도 컷.
뒤에 맥크리.
겐지 케어.
아이 씨발.
겐지 케어 중.
자.
겐지 케어 중.
겐지 방법 줬어.
겐지 케어 중.
되겠다.
가자 가자.
아, 우리 하나 잘렸어요.
엘피 필.
맥크리 맥크리.
이 새끼들 라인이
그래.
나이스.
없어서 차라리 메르시가 낫다. 이건 메르시가 나아.
아 메르시 낫다니까.
네.
이게 메르시잖아.
아이 그러니까 애들이
아니 이거 우리 아나 벌레 새끼 왜 위도우로 바꿨어요? 아니 죄송해요.
노딜이니까 메르시가 나아.
예. 아, 예, 죄송해요.
하나 어차피 힐 못 넣어.
예.
맞아 맞아.
아, 자기가 힘들어.
예, 예.
이건 기본이야. 깨말못 새끼야.
아.
그러니까 씨발 그마 가서도 씨발 메르시만 차고 있지 벌레 같은 새끼야.
아 하지마. 뭐라 하지마.
<laughs> 참교육 먹었죠?
야 그만 좀 메르시한테 뭐라 해. 메르시 그만 와서 그만 그 티어니까 그 거기 있겠지. 거기 있겠지. 진짜 뭐라 하지마. 트래킹.
오케이, 오케이. 해킹, 해킹, 트레스 해킹.
트래필 트래필 트레스 봐 트레스
나이스.
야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컷.
예.
2층 애쉬.
뒤에, 뒤에, 뒤에.
이게 뭐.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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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상대 애쉬 필.
네.
2층에
야 메르시 우리 얘 죽는다 우리 오리사.
오리사
애쉬 컷.
야 우리 오리사 죽는다 오리사.
케어 중, 오리사 케어 중.
확인.
네.
응.
잘하고 있네.
오케이.
가자.
뽕트랩 개뻘궁.
뽕털 개뻘공 확인.
좋됐다! 나 살려줘! 씨발!
응, 뒤져. 너 같은 놈은 죽어도 싸다 이 폐, 이 새끼야.
컷.
야, 오리사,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예. 오. 오, 씨, 나 죽는다. 오.
야, 나 3분 남았다, PC방. 이거 못 막으면 지는 거다.
예. 오, 나이스.
아이, 방금 쏘는데 왜 뒤져.
괜찮아, 괜찮아. 뒤 자르고 죽었어. 괜찮아. 뒤 자르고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위도우.
진짜.
부. 아.
막 이렇게 즐겁게 하잖아. 플랫 이렇게 재밌게 하기도 하는데 좀 봐줘. 뭐라 하지?
도망가서는 그것도 못하잖아, 진짜 새끼야.
아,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도망가면 욕만 쳐도.
나 뒤지면 진짜. 야, 살려, 살려, 나 살려. 궁 있어, 궁 있어. 메르시, 나 살려.
예. 가자.
안 살리는 거 봐, 개새끼.
나이스.
그래, 컷. 가자. 뭐야. 얘를 어디냐? 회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하고 계세요, 우리.
이렇게만 하자. 이렇게만.
야, 좋됐다!
Back on the shut the move again. 와, 우리 팀 그랜드마스터 다이아한테 설정이 당했어요.
나이스.
푹!
갑분싸.
씨발.
오케이.
웃음도 안 나오고.
<laughs> 참아, 참아. 얘 스트레스 많아서 그래. 정치하는 애들 많아가지고.
아, 니는 올드한테도 민너 지잖아, 니는.
예.
야, 솜브라 이거
오리사, 오리사,
우리
해킹 빨리 해킹 좀 해봐, 이거 해킹.
후, 아! 예.
해킹했어. 너 그럼 얘랑 한번 1대1 해볼래? 에임전? 생각보다 잘해.
나 지금 3분 남았어, 시간.
4분 남았다고? 오케이.
응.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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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예. 아, 뒤에 트레이서. 안돼. 예.
오케이, 가자.
예. 아, 메르시로 캐리하기 정말 힘들다.
아이. 수고했다.
아, 또라이 새끼
아,
그래,
저거.
잘했어, 잘했어.
저거 개집년들이 다 저러더만, 씨.
남녀 차별하지 마. 얘 덜렁인데 그런 거 하고 있으니까.
맞습니다. 예.
옆에서 듣고 있는데 너무 빡친다니까.
네.
이렇게 그 편 들어주는 사람도 없어요. 다 침묵하거든요. 다 침묵해가지고 메르시 욕하고 있으면 다 그냥 싸움 끼기 싫으니까 다 입 닫고 있거든요. 그때 좀 서운하더라고요.
<laughs> 아따, 재밌네, 이 새끼들.
친한 사람도 입 닫고 있어요. 친한 사람도. 평소에 만나서 하하호호 웃던 사람도 어떤 새끼가 이제 욕받기 시작하면 그때 조용히 방관하더라고요. 예, 그 혼내는 그 혼내는 그 시어머니? 시어머니보다 네, 방관하는 사람이 더 방관하는 누구지? 신우인가? 신우가 더 미워가지고.
재밌게 했습니다. 네. 간만에 좀 하네. 제 취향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M 맞나? 두드려 맞는 거. 예. 욕 처먹은 거 간만에 재밌네요. 예. 아, 예.
지금 해야지.
아.
아이고.
559 아 물결표 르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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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푸.
구독 눌렀어? 꾹!